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티런입니다. <laughs> 자, 지금 삼십 일 달리기 프로젝트 지금 벌써 며칠이죠? 네, 이십육 일차, 이십육 일차를 맞이했습니다. 와, 어, 최근에도 계속해서 이제 저희 채널에, 어, 새로운 그 구독자님들께서 들어오고 계신데요. 어, 그런 걱정을 좀 했어요. 새로 채널에 들어오시는 분들한테는 지금 하고 있는 삼십 일 달리기 프로젝트가, 어, 조금 벽이 될 수도 있겠다. 왜냐면 꽤 많이 진행이 됐으니까요. 어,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그래도 지금 진행하는 이 이벤트는 마지막까지 아, 지금 달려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너무 막 이 분위기에 <laughs> 부담을 가지지 마시고요. 어, 제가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뭔가 새롭게 달리기를 하고 즐겁게 달리기 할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을 항상 연구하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민티런이라는 채널은 달리기를 굉장히 다양하게 이렇게 즐겁게 즐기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고, 다음에 또 제가 새로운 이벤트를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이런 것들을 할 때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쭉 지켜봐 주시고요. 또 과거 영상들을 한번 쭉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십육 일차, 어, 오늘을 포함해서 이제 오 일이 남았습니다. 팔십삼 퍼센트를 지나가, 지나갑니다. 자, 계주 이벤트는 오늘을 포함해서 삼 일이 남았어요. 수, 목, 금까지 하면은 끝납니다. 그리고 토요일에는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거나 아니면은 가벼운 운동을 하시고요. 일요일에는 저와 함께 즐거운 타임투런을 하시면 이번 삼십 일 달리기가 완전히 끝납니다. 이제 정말 얼마 남지가 않았죠? 마지막까지 힘내서 달려주시기 바라고요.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그리고 댓글을 달진 않으시지만 그래도 묵묵하게 영상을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삼십 일 달리기 프로젝트는 동참하지 않으시더라도요, 마지막 시월 삼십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에 달리기를 시작하는 타임투런이라는 행사가 있어요. 어, 이 행사는 거의 국내 최초이죠. 국내 최초로 온라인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마라톤 대회를 하는, 달리기를 하는 그런 마라톤 대회거든요. 어, 여기는 삼십 일 달리기 프로젝트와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으니까 이번에 한번 참가해 보시고 달리기를 정말 이렇게 새롭게 즐겁게 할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계주에 대한 얘기 드리기 전에 먼저 미션 먼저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미션은요, 자세를 촬영하는 거였습니다. 뭐 부제는 나도 유튜버 이런 거였어요. 아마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촬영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실제 댓글에도 촬영해봤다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고요. 이번 촬영을 한 번만 하지 마시고요, 꾸준히 하세요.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어, 촬영을 해보시고 이 촬영한 영상들을 지우지 마시고요. 어디 폴더나 아니면 앨범 같은 데다가 잘 저장해 두셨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내 자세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이렇게 차근차근 보시면 내가 성장하는 모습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달리기 할 때 내가 어떠한 어떤 뭐라 해야 될까요? 자세가 잘못된 부분이 공통적으로 어디에 있는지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 달리기 자세라는 게 그래요. 어떨 때는 어, 특정 부위가 어떨 때는 자세가 좋다가도 안 좋다가 좋다가 안 좋다가 하는 반면 어떤 부위는 늘상 안 좋을 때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변화들을 여러분들이 어, 장기간 영상들을 이렇게 저장하셨다가 천천히 보시면 좀 더 여러분들의 자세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데이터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들 지우지 말고 따로 저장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의 미션 나갑니다. 오늘의 미션은요, 어, 이걸 뭐라고 또 부제를 붙일까요? 나는 가수다? 라고 하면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오늘 미션은 노래를 부르면서 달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 신나는 노래, 이런 노래가 있으시면 그 노래를 부르면서 달리는 건데요. 남들한테 들릴 정도로 부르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혼자서 노래 부를 때 흥얼거리는 그런 느낌 있죠? 그렇게 노래를 부르시면서 달리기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귀에 들릴 정도로만. 자, 이렇게 달리기를 해보시면요, 제가 항상 늘상 얘기 드리는 대화를 하는 정도의, 어, 대화를 할 때 무리가 없을 정도의 페이스로 달리면 가장 편안한 페이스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걸 좀 직접적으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람도 없는데 대화하면서 달리기는 사실 조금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이렇게 노래를 불러보시면, 아, 내가, 어, 호흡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대화를 한다면 이 정도 페이스까지는 어, 의외로 내가 무리 없이 달릴 수가 있네 라는 것들을 체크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계속 달리기를 하면서 이게 약간 향상되는 것도 느끼실 수 있고 반대로 안 좋아지는 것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한번 흥얼흥얼, 흥얼흥얼 거리면서 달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계주 얘기 드리겠습니다. 어제 제가 이게 지금 영상을 대부분 막 새벽까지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정신이 없어요. 이게 제가 텍스트를 좀 빠뜨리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런데, 어, 어제도 어제 올린 영상이 약간, 약간 좀 텍스트가 잘못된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다시 엔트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의 엔트리가 정상적인 엔트리고요. 여러분들 언제 달리기를 하시는지 확실하게 확인을 좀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요일 달리시는 분들, 어, 확인해 주시고요. 목요일, 금요일 달리시는 분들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아직 룰에 대해서 백 퍼센트 이해 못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한 번 더 룰을 간단하게 얘기 드리겠습니다. 우선, 어, 영상, 아, 영상이래. 기록은요, 음, 가급적이면 밤 열한 시까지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밤 열한 시까지 올려주신 기록을 기반으로 좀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 기록이 올라오면 그때서 이제 계산하고 이제 영상 찍고 편집하고 뭐 그 다음에 썸네일 이미지 만들고 유튜브에 올려서 예약하고 뭐 이런 걸 하려면은 시간이 굉장히 부족해요. 열두 시에 만약에 제가 집계를 끝낸다고 그러면 잠자는 시간은 새벽 두 시가 넘습니다. 그 열한 시에 집계를 해도 사실은 새벽 한 시 가까이 돼야 겨우 제가 잠을 잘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죄송하지만 밤 열한 시까지, 어, 기록을 좀 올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당일 주자가 아니신 분들, 어, 나는 이미 뭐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달렸어. 그러니까 이제는 안 달리고 구경해야지 라고 하신 분들 계신데요. 아닙니다, 여러분. 당일 주자가 아니더라도 그날 달리기를 하시면 그 한 명이 달리시면요, 평균 페이스에서 마이너스 일 초를 해드립니다. 자, 마이너스 일 초, 아, 그거 별거 아닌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평균 페이스가 마이너스 일 초니까 일 킬로미터당 마이너스 일 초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곱하기를 할 때 약 팔 킬로미터 이상을 곱해요. 실제 그 데이터를 뽑을 때는. 그러니까 한 분이 달리시면 전체 기록에서요, 마이너스 팔 초를 해주시는 효과가 있습니다. 총 팀마다 인원이 다섯 명이니까 네 명이 만약에 그날 모두 달린다. 어, 오늘 내가 달린 날이 아니지만 나머지 네 명이 오늘 달린다라고 하면은 네 명이서 팔 초씩 줄여주니까 사, 팔, 삼십이, 마이너스 삼십이 초를 줄여주는 굉장히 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내가 주자가 아니다 라고 하더라도 십 분 이상 달리기를 해주시고 그거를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셔서 꼭 기록을 올려주시고 이미지도 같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거는, 어, 당일 주자가 아니더라도 달리셔, 달리시면 혜택이 있다는 거, 훨씬 더 기록을 줄여줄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어, 십 분 이상은 뛰셔야 된다는 거. 그런데 당일 주자가 아니신 분들은요, 제가 페이스나 거리 같은 거 안 봐요. 그냥 십 분 이상 달린 기록만 올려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느리게 천천히 조깅하듯이 그냥 십 분만 이렇게 달리셔도 되고, 아니면 퇴근길에 그냥 조깅 총총총총 조깅하듯이 가볍게 십 분 정도 달린 거를 기록을 찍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 중요한 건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마음, 오늘 달리기를 하는 주자를 위해서 나도 함께 동참한다 라고 함께하는 마음, 그게 중요하고, 또 남은 시간 동안 삼십 일 달리기 하는 마지막 주잖아요. 이 마지막 주 동안 매일매일 내가 몸을 조금이나마 움직인다, 계주에 함께 동참한다, 이제 이런 의도가 좀 있는 거니까 이런 부분 좀 알아주시고 주자가 아닌 분들도 달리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뭐 물론 부상까지 당하셨는데 억지로 해야 된다 이런 거는 아닙니다. 가능하신 분은 해주시면 좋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laughs> 너무 과열, <laughs> 과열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어, 제가 오늘 기록을 올리, 아, 오늘이래. 어제 화요일 기록을 올려주신, 올려주신 분들의 기록을 보니까 예전에 이제 올려주셨던 기록보다 상당히 무리하고 있다는 게 <laughs> 제 눈에 좀 보입니다. 어, 그래서 순간 제가 그런 생각했어요. 어, 나 지금 이벤트 잘못한 건가? 어, 너무 좀 이렇게 무리한 부담을 줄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하는 건가? 라는 생각도 잠시 들 정도였습니다. 어, 이게 너무 과열되면 여러분들 부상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주 일요일에 저와 함께 즐겁게, 어, 타임투런 식스 달리셔야죠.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승부에 집착하지 마시고 그냥 즐겁게 즐겁게, 와, 온라인으로도 이렇게 사람들과 함께 바톤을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연결 연결해서 달리기를 할 수 있구나, 마라톤 대회를 할 수 있구나, 어, 나중에 민티런님이 또 이런 마라톤 대회를, 마라톤 대회 또 열어주면 좋겠다, 뭐 그냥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해주시면 그러면 좋습니다. 그리고 뭐 우승한다고 해서 상, 상품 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제가 무슨 뭐 커피 이모티콘 하나, 아, 이모티콘이래. 커피 뭐 그런 기프티콘 하나 준다고 얘기 드린 것도 없고 상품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어, 편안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저 정말 이번 이벤트 보면서 느낀 게, 아, 앞으로 이런 경쟁 이벤트는 상품 준다고 하면 큰일 나겠다. <laughs> 어우, 그 부상 엄청 많이 당하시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 부상 없이 행복하게 달리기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기다리시던 결과를 얘기 드리겠습니다. 이 일차까지의 결과를 얘기 드리겠습니다. 우선 일 일차까지의 순위를 보시면요. 어, 오데코롱 민트팀이 일 등, 그리고 애플 민트팀이 이 위, 진저 민트팀이 삼 위, 이렇게 쭉 기록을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저기 팀원 도움 숫자가 잘못됐다, 초콜릿 민트팀 맞나요? 초콜릿 민트팀이 어, 잘못됐다고 얘기하셨는데, 아, 제가 쓰는 것만 잘못 쓴 거고요. 실제 계산된 페이스는 문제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고쳐놨어요. 팀원 도움이 칠 분 십팔 초라는 거 고쳐놨습니다. 자, 이게 일 일차의 기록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일차에 이 랭킹이 어떻게 됐을지, 그리고 그날 달리신, 화요일에 달리신 주자분들의 페이스는 어떻게 됐을지 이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드디어 이 일차까지의 순위입니다. 어, 보시면요, 첫째 날과 둘째 날의 주자 페이스가 차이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나죠. 어, 네, 지금 이분들 많이 조금 지금 <laughs> 무리를 좀 하고 계세요. 어, 그래서, 음, 갑자기 페이스가 확 올라왔어요. 아무튼 이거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화요일에 달려주신 분들이 너무 막 지금 뜨겁게 달려주셔가지고 살짝 겁이 날 정도인데, 아무튼 뭐 그래도 이렇게 달리니까 재미가 있죠. 그래서 저도, 저도 굉장히 재밌어요. <laughs> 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아, 엔트리에서 한 가지 더 좀 몇 가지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진저민트 팀에 네, 화요일에 소이라떼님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잘못 적은 거고요. 소이라떼님이 맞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요일에, 목요일에 원래는 그 참가자가 없으셔가지고 제가 뛰려고 했는데 니콜라스 에이치팍님께서 어, 또 댓글로 연락을 주셨어요. 조금 늦었지만 참여가 가능하냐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목요일로 배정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날 꼭 니콜라스 에이치팍님 꼭 달려주시고요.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제가 처음에 올렸던 영상이나 아니면은 그 다른 글 같은 경우에는 이때도 사람이 없었는데 에덴킴님께서 어, 나중에 신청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쭉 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저민트 팀이 이제 꽉 찼습니다. 요거 한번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한 번 더 여러분들이 무슨 날 달린지 확인해 주시고 달리기, 달리기를 주자가 아닌 날도 십 분 이상 달리기 하시는 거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지금 랭킹은 이제 애플민트 팀, 오데코로 민트 팀, 진저 민트 팀, 초콜릿 민트 팀, 파인애플 민트 팀, 페퍼민트 팀, 스피아민트 팀 이렇게 랭킹이 돼 있습니다. 어, 오늘은 세 번째 날, 세 번째 날은 어떻게 이 랭킹이 바뀌게 될지, 어떤 기록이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부상을 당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즐겁게 최선을 다해서 신나게 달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민티런의 트레이닝 계획, 그리고 이십 분 달리기, 삼십 분 달리기 도전하신 분들의 트레이닝 계획을 얘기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의 트레이닝 계획입니다. 오늘은 빌드업 주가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어, 근데 제가 어제 달리기 하다가 지금 무릎이 약간 상태가 좀 안 좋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번 빌드업이 가능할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상태가 안 좋으면, 어, 집에서 푹신한 쿠션 위에서 제자리 달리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밖에서 굉장히 천천히 조깅을 한다든지 이런 형태가 좀 될 수 있습니다. 어, 부상을 당하시게 되면 내가 짜놓은 스케줄에서 뭔가 이렇게 벗어나는 것 같고 내가 실패를 하는 것 같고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요. 그거는 <clears throat> 부상이란 건 누구나 다 겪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트레이닝 계획이 백 퍼센트 맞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어요. 중간에 항상 뭔가 문제가 생기기 마련인데 그런 것도 경험해 보시고 scheduling을 조절해 보시고 이런 것들도 좋은 경험이 되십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달리기 하신 데 있어서. 그래서 저처럼 달리기 하다가 아마 살짝 좀 부상이나 아닌 부상의 징조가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억지로 달리기 하시지 마시고요. 그때그때 약간 탄력적으로 이 플랜을 바꾸시는 거 이런 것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력 운동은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하지만 화요일에도 지금 제대로 잘 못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음, 오늘은 진짜 세 번은 하자라는 <laughs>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일하다가.
그리고 제가 체중이 지금 칠십칠에서 칠십팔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제 목표는 칠십칠이고요. 좀 안전하게 본다면 칠십칠 언더로 내려가면 조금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어, 식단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날이 좀 싸늘해지고 그 다음에 회사에서 막 집중하다 보니까 당이 좀 필요해서 그런지 요즘 코코아를 하루에 한 두 잔 정도 마시거든요. 요게 조금 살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설탕도 많이 들어있고, 아, 그래서 조금 그 코코아의 달콤한 맛이 아쉽지만, 어, 오늘은 가급적이면 물을 먹거나 아니면 한 잔 정도만 먹는 걸로, <laughs> 아니 못 먹겠다는 말은 못하겠다. 한 잔 정도 먹는 걸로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초보자 달리기, 어, 이십 분 달리기 도전, 그리고 삼십 분 달리기 도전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이십 분 달리기 도전하시는 분들은 오늘 십육 분을 달리는 날입니다. 네, 십육 분. 상당히 부담이 되실 거고 이십 분이랑 거의 차이가 없다라고 느껴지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사 분 차이가 생각보다 큽니다. 십육 분 정도 달리셔야 이십 분 달리기 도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 내일은 쉬실 거예요. 쉬실 거고 그 다음 날은 십오 분으로 오히려 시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한번 참고 한번 도전해보자, 어떻게든 견뎌보자 라는 마음으로 십육 분 달리기를 한번 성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십 분 달리기 도전하신 분들 계신, 아, 삼십 분 달리기 도전하신 분들, 음, 오늘은 걷기와 휴식 하는 날입니다. 이틀 연속입니다. 이틀 연속 걷기와, 어, 휴식을 하는 날인데요. 왜냐면 내일이 조금 트레이닝이 조금 빡셉니다. 내일은 이십오, 이십오 분 달리고 오 분 걷고 오 분 달리기라는 그런 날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쉬실 때까지도 좀 푹 쉬어 주시고요. 특히 다이어트 하신 분들이 약간 꺼려 하실 수도 있는데 달리기를 할 때는 오히려 적절하게 탄수화물을 조금 섭취해 줘야 됩니다. 너무 안 먹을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은 오히려 달리기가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틀 동안 푹 쉬시고 내일 달리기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녁쯤에 좀 몸에 좋은 탄수화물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섭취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일 이십오 분 달리고 오 분 쉬고 오 분 걷고 오 분 달리기라는 요게 훨씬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십 분, 지금 이십 분 달리기 도전하신 분들이나 삼십 분 달리기 도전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요, 이번 시월 삼십일 오전 아홉 시에 제가 아까도 처음 영상 처음에 얘기 드린 것처럼 타임투런 식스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자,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마지막 이십 분 달리기 혹은 삼십 분 달리기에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그날 달리기 하시면은 아홉 시부터 달리기 시작하고요. 어, 한 시간 달리실 분들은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달, 그 제 방송을 들으면서 달려주시면 되고, 삼십 분 달리기 하실 분들은 제가 중간에, 어, 삼십 분 달리기 하실 분들 이제 출발해 주세요 이렇게 방송에서 코멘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듣고 달리시면 되고, 이십 분 달리기 도전하신 분들은 제가 이십 분 됐을 때 뭐 미션을 드린다거나 해요. 근데 그때 함께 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좀 더 이번 이십 분 달리기 도전이나 삼십 분 달리기 도전을 즐겁게, 굉장히 즐겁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와, 진짜 내가 되는구나. 이렇게 뭔가 신나는 음악과 어떤 방송을 들으면서 달리는 게 가능하고, 그렇게 달리니까 훨씬 더 즐겁구나. 많은 사람과 함께 달린다는 것이 정말 이렇게 즐거운 거구나 라는 거를 이번 기회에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타임투런까지 쭉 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어, 오랜만에 댓글 좀 읽고 피드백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박종기님께서, 어, 총기박님, 박종기님께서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매일 달리기 이십오 일차. 와, 대단하십니다. 이, 이 프로젝트 하시면서 계속 매일 달리기를 하고 계시는군요. 진짜 멋지세요. 십삼 점 삼 킬로미터를 달리셨습니다. 와, 거리도 상당히 와, 많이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칠 분 이십 초 페이스. 어, 이 정도면 꽤 좋은 페이스네요. 이 먼 거리를 이 페이스로 달리셨다는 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어, 달리셨습니다. 십일월 오일, 어, 김천 전국 마라톤 대회 하프를 신청했어요 라고 하시네요. 와, 하프면은, 어, 진짜 그래도 하프 이상은 좀 힘들어요. <laughs> 십 킬로미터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훈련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오늘부터 달리는 거리를 조금씩 늘리고자 합니다. 완주를 목표로 합니다. 첫 하프 공인 기록이 궁금합니다. 모두 질러나세요 하셨습니다. 어, 네. 기록은 물론 이제 중요하긴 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얘기하신 것처럼 완주. 근데 거기다가 한 가지만 더 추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완주. 네, 그것까지 생각하시면 정말 이번, 어, 김천에서 하는 전국 마라톤 대회 하프 충분히 달리기를 완주를 하실 수 있을 거고, 끝내고 나셔도 정말 즐겁게 즐거운 마음으로 달리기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바보다 천이님께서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십 분 달렸어요. 날이 밝을 때 달린다면 나도 유튜버 해볼게요. 계주 참가는 못했지만 모두 응원합니다. 화이팅 하셨는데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계주를 참가하시는 분은 아니지만 이렇게 함께하는 것처럼 십 분 달리기를 해주셨는데, 어, 정말 감사드리고요. 날이 밝을 때 나도 유튜버, 그러니까 자세 체크하는 영상 찍는 거를 한번 해본다고 하셨는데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함께 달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현주님께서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아쉽습니다. 어, 하시는 모든 러너들 화이팅입니다 하시셨는데, 이현주님이 이번에 이제, 어, 계주 신청을 안 하셔가지고 그래서 좀 아쉬우신 것 같아요. 어, 대신에 저희들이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현주님도 마음으로나마 함께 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최진아님께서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계주가 불타오르고 있네요. <laughs> 네, 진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모두 응원합니다. 저는 월수 재택인데 이번 주는 화요일에도 재택인지라 뭔가 좀 게을러졌네요. 오늘 아침은 유난히 힘들었던 것 같은데 집에 오니까 엄마가 미역국 끓이고 계시는데 그 냄새가 얼마나 좋은지 아, 상상이 됩니다. 어, 냄새도 좋고 뭔가 포근한 그런 느낌이 있죠. 집에 오면. 아, 점심에 맛있게 먹고 힘내서 재택근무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하셨는데요. 어, 최진아님 오늘 굉장히 좋은 하루 보내셨을 것 같아요. 최진아님도, 어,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달리기 잊지 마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댓글은 여기까지 좀 읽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이제 <laughs> 계주에 대한 얘기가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댓글이 지금 뭐 또 한 이백 개 넘었나요? 아무튼 엄청나게 또 달렸는데, 어, 네, 계주 이외에 다른 분들 댓글을 좀 위주로 좀 읽어드렸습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십육 일이 될 때까지 매일 미션을 드렸습니다. 기억하시죠? 총 스물여섯 개의 미션을 드렸습니다. 미션 이거 뽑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어, 그래도 어떻게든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달리기에 도움될 만한 거를 꾸역꾸역 찾아내서 지금까지 스물여섯 개를 제가 미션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요, 이번 삼십 일 달리기 프로젝트를, 어, 단 하나의 미션만 줘야 된다고 한다면, 이 삼십 일 달리기를 관통하는 단 하나의 미션이 있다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즐기기. 즐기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그저 그냥 달리기를 삼십 일 동안 다양한 방법으로 즐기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뭐 적극적으로 계주에 동참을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걸 지켜봐 주시는 것만 해도 여러분들이 달리기를 즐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록도 승부도 랭킹도 이런 것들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번 삼십 일 달리기 프로젝트를 끝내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떤 감정이 남아 있느냐는 겁니다. 제가 원하는 거는요, 이번 삼십 일 달리기 프로젝트를 끝내고 난 다음에 저와 함께한 이 시간 이후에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요, 행복한 감정이 가장 크게 그리고 가장 오래 남는 게 저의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저의 어떤 소원이랄까요? 아니, 저의 어떤, 음, 바람이랄까요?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그거 항상 기억해 주시고요. 그냥 즐겨, 즐겨 주십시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너무 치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 시간, 이 삼십 일이란 시간을 그냥 즐겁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도 활기차게 보내시고 달리기 부상 없이 행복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